자, 이제 배그가 거의 게임이 바뀌는 수준으로 바뀌는 뭔가의 대단한 소식.
알렉스가 들고 온 대단한 소식!
근데 이게 되게 보고 나서 아, 이게 진짜 게임이 많이 달라지겠구나라고 생각한 게 뭐 배그 그 자체기는 한데 일단 게임은 근데 다른 게임인 것처럼 느껴져요 뭔가. 일단은 봅시다. 뭐가 바뀌었는지. 일단 달리는 모션부터
야,
움직이고 멈추고.
이게 분명 그래픽은 배그인데 UI랑
그니까
뭔가 다른 게임이야 그냥. 이거 하나로 진짜.
아니 이거는 다른 게임이라니까? 근데 사실 배틀그라운드를 하면서 직접적으로 몸으로 이제 다가오지 않는 사람들은 이 모션 처음에 이렇게 달려갈 때 팔 흔적흔적하고 멈출 때 이렇게 뭔가 멈추는 관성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좌우로 움직일 때 이렇게 몸이 슬쩍슬쩍 움직이는 그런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들, 그리고 총을 재장전할 때 하는 여러 가지 장전 모션들.
그쵸? 관성 같은 느낌.
근데 이게 되게 게임이 다른 게임 같아요. 배틀그라운드 틀은 그 자체인데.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우리가 지금까지 5년 동안 봐왔던 모션들을 보자면은 벌써부터 없어 보이죠?
<laughs> 이게 이어지는 게 없고 딱딱 끊기는 느낌.
아니야, 지금도 나름 그래도 우리가 익숙한 장면들이니까. 근데 장전에서 되게 많은 큰 차이가 있어요.
끝. <laughs>
되게 많은 차이죠. 얘가 흐느적 흐느적 하는 그 느낌부터 다르고 멈출 때도 그냥 멈춰. 근데 아까 애니메이션 바뀐 거를 보면은 그 관성 때문에 몸이 흐느적거리는 것도 있고, 타르코프는 관성 패치 때문에 망했는데 망하진 않았지만 아무튼 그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유저들이 불편함을 겪고 있는데,
<laughs> 아무튼 오히려 배그는 이거 하나로 리얼함이 더 늘어나서.
그치, 추가가 된 거지 모션은 애니메이션으로. 아, 그리고 우리는 3인칭을 하니까 이런 거에 되게 보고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1인칭까지도 바꿔줬다는 게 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배그가 뭐 이상한 패치들 되게 많이 하고 하는데 이게 생각지도 못한 애니메이션의 여러 가지 달라지는 모션들, 최근에 나온 패치 내용 보면은 낙하 모션 할 때 떨어지는 모션 그런 것도 애니메이션이 추가됐다고 하고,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에 조금씩 손을 보기 시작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 안에 있는 자그마한 모션을 부드럽게 바꿔주고 모션을 조금 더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뭔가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의 틀이지만 다른 게임을 하는 것 같고, 아무튼 이제 지금 현재 배틀그라운드도 5년 동안 해먹었는데 차후에 이제 배틀그라운드에 차기작이 또 나올 거 아니에요. 배틀그라운드 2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고 예전에 소개한 다른 신규 게임들 그런 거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모션들을 뭔가 미리 본 느낌, 더 추가를 나중에 해줄 것 같은 새로운 게임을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이런 모션 추가는 되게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 이거를 이제 못 보겠어. <laughs> 눈이 썩을 것 같고 다른 모션들이 너무 궁금해지네. 재밌게 잘 만드는데 이제 실제로 패치가 언제 되고 어떻게 애니메이션이 더 추가가 될지는 차후에 뭐 새로운 패치 내역이 나오거나 이러면은 또 제일 빨리 전달하는 윤루트가 되겠습니다. 빼이! <laughs> 아 진짜.
보고 있습니다.
한 번에 4명.
어, 4명.
아, 존내 꼴보기 싫네 자전거로 벌리는 거. 와, BRDM이네?
어, 링스? 아니야, 이게 뚫려. 그냥 창문이 뚫려.
아 맞네.
머리.